자, 오늘 기자회견 제목은 문재인 정권 비리 특검과 국정조사를 실시하라. 박수! 오늘 기자회견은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검찰은 당장 문재인을 체포해서 그동안 드러난 권력형 비리는 물론이고 국가안보와 관련한 수사를 본격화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더 이상 이를 방관하다가는 이재명과 조국의 사법리스크, 문재인의 권력형 비리와 대북 평화쇼와 관련한 이적 여적죄 때문에 폭동이 일어날 조짐까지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촛불 행동과 좌파들은 김건희 특검을 빙자한 윤석열 탄핵을 공식화했고 여기에 민주당을 비롯한 야당들이 좌파를 깔아주고 있습니다. 드러난 사실만 보면 이재명, 조국은 물론 문재인과 문재인 정권 실세들 대부분이 권력형 비리에 연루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들은 출구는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들이고 좌파 정권을 다시 세우는 것밖에는 달리 뾰족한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고양이에게 쫓기던 쥐도 막다른 골목을 만나면 돌아서서 고양이를 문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을 비롯한 좌파들은 이 상태로 가면 좌파 전체가 박살날 수 있다는 조바심에 이 정권 초기부터 김건희 특검 윤석열 탄핵을 부르짖어왔던 것입니다. 이를 위해 온갖 입법 폭거를 일삼고 심지어 이재명을 수사한 검사를 탄핵하는 후한무치의 공권력 파탄의 쿠데타까지 일삼고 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채상병 특검을 앞세워서 대한민국 국군을 흔들고 검찰의 수사망이 조여오자 문재인, 이재명은 공동 운명체적 스탠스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재명과 조국은 조만간 자신들이 저지른 범죄에 대해서는 법원이 엄중한 판결을 내리겠지만 판사가 법을 지킨다면 이자들은 100% 법정 구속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문재인은 검찰의 단순 수사로는 실체적 진실을 들춰내기 어렵다고 봅니다. 때문에 특검과 함께 국정조사를 통해서 도대체 임기 중에 문재인이 북한과 어떤 짓을 했는지 반드시 밝혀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문재인이 저지른 범죄들은 국가 안위와 관련이 있는 것들이어서 정치적 거래 등을 통해 덮을 수 있는 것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문재인은 지난 임기 5년 동안 탈원전 소득 주도 성장 등의 설익은 정책으로 우리나라 경제에 엄청난 손해를 끼쳤습니다. 더 큰 문제는 남북평화쇼를 펼치면서 국가 기밀을 북한에 넘기는 등의 엄청난 국가 안보 파괴를 일삼아왔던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문재인의 국가안보 파괴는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DM초소 및 벙커 해체, 군 사단 해체, 대북방송 철수, 남북 연락소 파괴, 대북 송금, 엉터리 9.19 군사합의 등 수없이 많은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이적 여적죄에 해당하는 대표적인 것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자유통일당이 현재 끝까지 추적하고 있는 지난 2018년 판문점 도보다리에서 문재인이 북한 김정은에게 건넨 USB의 내용입니다. 재판을 통해 이미 드러난 사실은 그 USB 안에는 국가 상급 기밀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좌파 대통령이라고 하지만 국가 상급 기밀이 든 USB를 김정은에게 넘기고 이를 국민들에게조차 알리지 않는 행위가 용서받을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지금 당장 문재인을 체포해서 후속 수사를 통해서 이적 또는 여적죄로 처벌해도 무방할 것입니다. 이런 문재인이 지금 양산에서 65명의 경호 인력을 거느리고 책방을 경영하면서 고구마를 캐도록 두는 윤석열 정권도 이해가 안 되지만 좌파 진영에 차고 넘치는 수많은 크고 작은 사건들을 두고도 허구한 날 민주당의 김건희 특검 윤석열 탄핵 요구에 질질 끌려다니는 국민의힘도 답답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국민의힘이라도 나서서 김정숙, 김혜경, 이재명 특검 요구를 넘어서 문재인 특검과 국정조사를 부러지져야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국민의힘은 조용합니다. 반대로 민주당 공격을 피하느라 바쁩니다. 한동훈을 욕하고 싶어서가 아닙니다. 적어도 당대표가 된다면 내전보다는 외전에 신경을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무엇보다 국가 상급 기밀이 들어있는 USB를 국민들 허락도 없이 북한 김정은에 전달한 문재인은 대역죄인이 아니겠습니까? 둘째는 한강 하구의 해저 지도를 남북 민간 선박 자유운항 시범 실시를 위한다는 명목으로 문재인 정권이 북한에 넘겼습니다. 이 역시 군사 기밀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권은 남북 민간 선박 자유운항이라고 거창한 말을 붙여서 국민들을 속이고 북한에 넘겨줬다는 것입니다. 한강하구는 1953년 7월 휴전 이후 우발적 군사 충돌을 우려해서 민간 선박의 항행을 제한해 왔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이 지난 2018년 남북 군사 합의에 따라 그해 12월 남북 공동으로 수로조사를 실시한다면서 이를 토대로 해양수산부가 한강 하구 해저 지도를 제작해서 국민들 모르게 북한에 넘겨주었던 것입니다. 해도 범위는 인천 강화도 말도부터 경기도 파주시 만우리까지 약 70km, 면적만도 280평방킬로미터입니다. 유사시 북한군이 쳐들어오도록 배려를 한 것이 되어버린 한강 하구 해저 지도는 어떤 경우라도 북한에 넘겨주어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북한이 비핵화는 물론 군사적 위협을 전혀 해소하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강 하구 해저의 지형을 훤히 알 수 있는 한강 해저 지도를 넘긴다는 것은 북한의 대문을 열어주는 것과 뭐가 다르겠습니까? 북한은 1980년대 초중반 강화도 일대를 비롯해서 한강 하구를 통해 무장공비를 침투시키려다가 우리 군에 적발된 적이 여러 차례 있는 곳입니다. 특히 강화도 교동도 일대는 북한과 거리가 가까워 무장공비 침투는 물론 북한 특수부대의 침투가 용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오른쪽에 이정린 차관님, 왼쪽에 조영욱 장군님, 이 사실을 흔히 알고 있는 대한민국의 중추적 역할을 했던 우리 군의 수장들이 아니었겠습니까? 실제 북한군 특수부대는 지난 2015년 6월 16년 만에 한강 침투훈련을 재개한 것으로 알려졌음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권과 문재인은 국민들을 속이고 한강 해저 지도를 북한에 넘겼던 것입니다. 셋째는 북한과 남북 철도 도로 협력 관련 자료도 서로 교환했다고 합니다. 문재인 정권은 경의선 동해선 철도 현지 공동조사 결과 보고서를 만들어서 북한에 전달했습니다. 이 역시 한강 해저 지도를 북한에 넘겨주고 남북 철도 도로 관련 자료까지 넘겨준 우리가 얻은 것은 하나도 없는 문재인의 이적 여적질이었습니다. 북한은 처음부터 9.19 군사합의를 지킬 의사도 없었으며 문재인의 말과는 반대로 계속해서 핵을 개발해왔고 급기야 개발 이후에는 일방적으로 군사합의를 깨는 이런 행위를 일삼아왔던 겁니다. 여기에 문재인은 꼴깍 속아서 대한민국의 국가기밀을 국민들에게 알리지 않고 북한에 하나 둘 셋 모조리 다 넘겼던 것입니다. 넷째는 문재인 정권이 개성공단 내 남북공동연락사무소 개소 등 남북교류 사업을 추진하면서 앞서 알려진 석유와 경유의 10억 원 상당의 유엔 대북제재 검수품을 북한에 추가로 반출한 사실이 급기야 드러났습니다. 특히 문재인 정부는 미국이 남북사무소 운영물자 제재 면제에 동의하지 않자 정기 공급이라는 우회수단을 선택해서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개소를 강행한 것으로 알려져서 최근 연락사무소의 대북제재 위반 가능성을 경고하고 나선 미국 측과도 마찰이 불가피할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문재인의 북한 짝사랑은 얻은 것 없이 손해만 보고 끝났습니다. 남북협력의 실상은 보여주기식 쇼였고 빛 좋은 개살구의 허울뿐이었음이 다 확인이 됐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지난 2018년 11월 유엔 안보리 승인 이후 철도 연결에 대한 공동조사가 시작이 됐는데 조사 3개월 전에 북한 사천강 교량 보수에 필요한 물품을 보낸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따라서 북한으로 보낸 물품 7개 중 5개가 유엔에서 북한으로 이전을 금지한 금수품으로 확인이 됐기 때문에 문재인은 당연히 처벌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엔의 물품 반출 승인 없이 금수품을 북한에 보낸 것인데 이것은 국제사회에 책임 있는 일원인 대한민국이 유엔의 제재를 위반하면서 북한을 도왔다는 지적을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이러한 정황에 비추어 볼 때 윤석열 정권은 당장 수사본부를 설치하고 이 문제 실체를 밝혀서 국민 앞에 낱낱이 고해야 할 것입니다. 전국안보시민단체 총연합은 이러한 문제들은 대한민국 안보에 심각한 문제를 낳고 있다고 판단이 돼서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첫째, 이미 드러난 범죄 행위를 볼 때 문재인 정권의 대북 평화쇼 행태들은 빈번해지는 김정은의 도발 망발에 사실상 날개를 달아준 꼴이 됐기 때문에 문재인과 문재인 정권 일당들은 모두 국민 앞에 무릎 꿇고 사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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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째, 윤석열 정권은 이와 관련해서 한 점 의혹도 남김없이 낱낱이 밝히기 위해서라도 지금 당장 문재인을 긴급 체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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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째, 국가 기밀을 북한에 넘긴 문재인은 국가보안법 물론이고 이적 여적죄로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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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째, 엉터리 9.19 군사합의로 북한만 이롭게 한 국민 눈속임 대북평화쇼를 벌인 문재인 이하 모든 관계자들 지금 즉각 구속 수사하라! 구속 수사하라! 구속 수사하라! 다섯째, 이미 국가 상급 기밀이던 USB를 문재인이 북한 김정일에 넘긴 것이 확인된 만큼 당장 문재인에 대한 전직 대통령 예우를 박탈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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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째, 고영주 변호사의 문재인에 대한 공산주의자 발언, 전광훈 목사의 문재인 간첩 발언, 이 쟁송에서 전광훈, 고영주 두 분이 승소한 이상 문재인의 간첩 여부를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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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째, 드러난 국가기밀 외에도 또 다른 기밀이 북한에 넘어가지 않았는지 밝혀내기 위한 특검과 국정조사를 지금 당장 동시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만약 윤석열 정권이 이러한 행위를 제대로 밝혀내지 않고 계속 유야무야 흐지부지한다면 이는 자유대한민국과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자 하는 의지가 없다고 판단. 전국안보시민단체 총연합 역시 윤석열 탄핵에 앞장설 것임을 천명한다. 2024년 10월 5일 전국안보시민단체 총연합 일동 차렷 애국국민들께 경례 충성 바로 위야 앞으로 갓.